안녕하세요, 스틸웅입니다. 어, 여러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나요? 어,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다, 그런 이야기들이 있죠. 저도 공부를 계속 하고 있는 입장에서 어, 수험생인 입장인데요. 공부를 계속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스트레스도 받고, 또 주위에서 한 얘기들이나 뭐 주위에서 말을 안 해도 될 텐데 오지랖 떠는 그런 사람들이 항상 있잖아요. 주위에 보면 뭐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나 뭐 친구들이 그냥 걱정한답시고 나한테 해주는 말들, 물론 그런 말들이 모두 소중하긴 하지만 저한테는 스트레스가 어쩔 수 없이 되더라고요. 뭔가 큰 일을 이루기 전까지는 말이죠. 그래서 진짜 없던 비염도 생기고 뭐 귀에서 삐 소리 나는 이명이 들린다든지 뭐 머리가 빠진다든지 뭐 그런 모든 질병들이 진짜 스트레스의 원인인 것 같아요. 뭐 직장인 분들도 많은 스트레스 받으실 텐데 그래도 우리 웃으면서 스트레스 조금은 덜 받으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 어, 이렇게 또 영상을 남깁니다. 오늘도 영상 어, 쓸데없는 이야기 하는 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